두 개의 동그란 비스킷 사이에 마시멜로를 끼우고 초콜릿을 입힌 과자 초코파이. 대한민국 제과계를 대표하는 히트 상품이자 국민 과자로 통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은 이 초코파이 먹을 때 가장 맛있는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달콤한 초콜릿 외피일 수도 있겠고 한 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부드러운 비스킷을 꼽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마도 비스킷 중간에 쫀득한 마시멜로가 느껴지는 독특한 식감을 꼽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초코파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마시멜로가 빠져버린 초코파이는 상상도 할 수 없는데요. 그런데 이 마시멜로가 거의 빠져있다시피 만들어져 출시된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나라에선 이 심심해 보이는 초코파이가 제대로 먹혀버리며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가고 있다는데요. 어떤 나라일지 함께 알아볼까요? 입이 심심할 때 또는 배가 출출할 때 찾게 되는 간식거리들. 특히 최근에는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K푸드에 이어 K간식들도 해외에서 국민과자로 통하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런데 해외에서 가장 선풍적인 인기를 끈 과자는 의외로 초코파이가 대표적입니다. 물론 초코파이는 우리나라에서도 인기 있는 간식이지만 특히나 많은 이들이 아시는 것처럼 해외에서 정말 높은 인기를 자랑하며 효자 수출 품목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초코파이의 인기가 가장 높은 건 아무래도 중국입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현대인의 입맛에 맞게 다양한 과자들이 출시되는 와중에도 한국의 초코파이는 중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과자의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고 지금까지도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례로 2020년 기준 오리온이 한국에서의 초코파이 판매로 벌어들인 수익은 327억 원에 그친 데 비해 같은 해 중국에선 초코파이 판매를 기반으로 매출 1조 원을 달성하는 등 중국인들이 초코파이에 얼마나 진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중국인들이 오리온의 초코파이를 이토록 사랑하게 된 건 특별한 계기가 있었기 때문이라는데요. 때는 1990년대 중반 중국 남부의 장마로 인해 중국 현지에서 생산한 초코파이에서 곰팡이가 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보통 기업 같으면 곰팡이가 핀 제품에 한해서만 회수 작업을 진행했겠지만 놀랍게도 오리온은 바로 생산품 10만 개 전량을 리콜한 뒤 그 자리에서 모든 초코파이를 불태워버렸는데요. 비록 손해가 막심했지만 이 일로 오리온은 중국인들 사이에서 신뢰할 수 있는 기업으로 인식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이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기업 이미지로 승승장구하던 오리온은 중국의 사드 보복에도 굳건하게 국내 수입보다 중국 수입이 2배를 넘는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죠. 그 결과 초코파이는 현재 중국 파이 부문 점유율 1위를 달성하고 4년 연속 중국 파워브랜드 1위로 오르는 등 사실상 중국의 국민 브랜드에 가깝게 자리 잡았는데요. 한편 초코파이의 해외 인기는 비단 중국뿐만이 아닙니다. 베트남과 러시아에서도 초코파이는 없어서 못 사는 귀한 간식으로 여겨지고 있죠. 코리안 버거라는 별명까지 붙여가며 러시아인들이 애정을 듬뿍 쏟고 있는 초코파이는 차와 케이크를 즐겨 먹는 러시아의 식습관과 초콜릿이나 마시멜로에 대한 높은 수요를 모두 충족시키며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았는데요.
2011년에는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전 대통령이 차를 마시며 초코파이를 곁들이는 사진이 언론에 소개되면서 대통령도 즐기는 간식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놀라운 점은 러시아가 전쟁의 여파로 많은 해외 기업들이 타격을 입는 와중에도 오리온, 롯데웰푸드 같은 초코파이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국내 기업만큼은 역대급 판매고를 올렸다는 사실인데요. 심지어 원자재 값 폭등으로 가격까지 인상된 와중에도 103.4%라는 엄청난 매출 증가율을 보이며 높은 실적을 달성했다고 하죠. 베트남에서도 초코파이는 제사상에 오를 정도로 인기입니다. 베트남에서는 2020년 누적 매출 2조 원을 돌파하며 국민 간식으로 발돋움했는데요. 지금은 인구 1억 명인 베트남에서 1년에 낱개로 5억 개가 팔리며 과자 시장 전체 1위를 차지하고 있죠. 심지어 초코파이의 인기는 북한에서도 상당한데 주민들이 중국에서 몰래 밀수까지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듯 현재는 전 세계 60개국에서 판매되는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한 초코파이는 나라별로 선호하는 맛과 식감, 색감 등을 고려해 현지화 전략을 펼친 덕분에 승승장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초코파이가 유독 힘을 못 쓴 나라가 있었는데 바로 인도였는데요. 세계 최대 인구 대국인 인도는 2021년 기준 제과 시장 규모만 17조 원에 달하는 잠재력이 어마무시한 시장이지만 한국 과자들이 진출하기에는 치명적인 제약이 존재했습니다. 인도는 인구의 80%가 소를 숭배하는 힌두교도인 인도에서는 소뿐만 아니라 육류를 잘 먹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따라서 인도는 철저히 자국민들의 입맛, 종교, 풍습에 맞춘 식문화가 발달되어 있고 이 때문에 해외 식품, 음료수 기업들이 진출하기 힘들었는데요. 실제로 해외의 유명 업체들이 12억 시장이라는 규모만 보고 호기롭게 인도 시장에 발을 들였다가 참패한 전적들이 수두룩합니다. 이에 펩시 인도법인은 아예 콜라 대신 인도인들에게 익숙한 망고 음료를 출시했고 빅맥 지수까지 생길 정도로 전 세계에 같은 메뉴를 판매하는 맥도날드조차 힌두교도들을 배려해 쇠고기 패티를 사용한 햄버거 판매를 중지하고 채식주의자를 위한 감자 햄버거를 출시해 현지화를 노렸죠. 실제로 한식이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현재 유독 인도만큼은 한식에 미지근한 이유도 여기에 있는데요. 가장 알기 쉬운 예로 우리나라는 가장 대중적인 조미료인 MSG에마저 쇠고기 성분이 들어가는데 심지어 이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는 외식 메뉴가 거의 없다 보니 우리나라에 온 인도인들이 면, 반찬, 국, 튀김 다 경계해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한국 과자 기업들도 예외는 아니었죠. 언뜻 생각해보면 초코파이는 그냥 밀이나 대두, 우유, 달걀 같은 힌두교인들도 먹을 수 있는 성분만 들어가 있는 거 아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비스킷 속에 들어있는 마시멜로에 돼지고기 성분이 들어가는데요. 실제로 초코파이 뒷면을 보시면 돼지고기, 쇠고기 함유됐다는 문구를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돼지고기는 마시멜로를 만드는 재료 중 하나인 젤라틴의 원료가 돼지 껍데기인 돈피가 들어간다는 의미이고 쇠고기는 감칠맛을 위해 MSG가 소량 사용됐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초코파이는 인도인들의 교리에 따르면 먹을 수가 없는 음식인데요. 그런데 마시멜로를 완전히 빼고 현지에 수출하자니 맛이 완전히 달라져 버려 그렇게 할 수도 없었죠. 사실 이 마시멜로는 맛 때문에 넣은 것도 있지만 비스킷에 마시멜로의 수분이 옮겨가 원래 딱딱한 상태였던 비스킷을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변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작용도 동시에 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마시멜로도 넣으면서 초코파이를 인도 시장에 수출할까 고민하던 한국 기업들은 드디어 방법을 고안해냈는데요. 롯데웰푸드에서는 초코파이 속 마시멜로를 동물성 젤라틴에서 식물성 원료로 바꿔 인도에 출시했죠. 그리고 초코파이 하면 가장 유명한 기업인 오리온은 돼지고기가 원재료인 마시멜로의 젤라틴을 미역 등의 해조류로 대체해 수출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인도에서 판매하는 초코파이의 속을 살펴보면 우리나라의 하얀색 마시멜로와는 색이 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마시멜로가 들어갔다는 사실을 육안으로는 거의 보아낼 수 없을 정도죠. 그리고 인도의 채식 초코파이를 맛본 이들에 따르면 확실히 마시멜로의 쫀득함이 더 살아있는 국내 초코파이와 달리 인도 현지화를 거친 초코파이는 좀 더 부드러운 식감이 강하다고 하는데요. 한편 이 채식 초코파이는 놀랍게도 인도 현지인들의 입맛 저격에 100% 성공하며 현재 고급진 국민 간식으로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엔 인도 현지 고속철도에서 아침 식사를 주문했을 때 승무원이 롯데 초코파이를 나눠줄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데요. 그 결과 이 초코파이의 현지 점유율 무려 80%에 달하며 매출 실적도 2022년 기준 전년도 대비 31%나 상승했다고 하죠. 이런 초코파이의 인기에 대해 롯데웰푸드 관계자는 인도 현지인들에게는 제사 음식으로 초코파이를 사용할 정도로 초코파이에 대한 사랑이 각별하다며 원래 자녀를 둔 부모나 아동층이 주요 고객이었으나 요즘에는 젊은 층과 노인들까지도 초코파이를 좋아하는 추세가 늘고 있어 모든 연령층을 공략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급기야 인도에서 초코파이로 대박난 롯데는 300억 원을 투자해 생산 라인을 증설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채식주의자의 비중이 점점 커지는 가운데 채식 초코파이는 비건 시장에도 좋은 공략책으로 떠오를 것으로 기대되죠. 한편 오늘 사례들을 살펴보니 국내 초코파이 기업들의 해외 고성장의 비결은 다름 아닌 철저한 시장 분석에 기반한 현지화 전략 그리고 국가별 트렌드를 반영한 제품 개발이 뒷받침됐기에 가능했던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도 K간식의 매력이 해외에 널리 알려져 새로운 한류 열풍을 이끌 수 있기를 바랍니다.